Mannatech, the spirit of the people, the spirit of Mannatech. Yeah.
네, 안녕하세요. 글리코와 클린 강의를 맡은 안옥임입니다. 저는 세 아이의 엄마이고요. 전직은 회사원이었고요. 지금은 매나테크를 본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객들에게 자신 있게 권하는 글리코와 클린의 가치가 오늘 이 시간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매나테크를 지인으로부터 듣게 되었는데요. 글리코와 클린이라는 정보를 듣고 저도 그때 당시 몸이 이제 위가 많이 안 좋았었기 때문에 소화제나 두통약을 거의 20여 년 동안 먹고 지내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불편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클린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모든 소화가 안 되고 머리가 아프고 이런 어깨가 뭉친 것들이 다 해소가 되면서 건강을 찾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 분들에게 이제 저의 좋아진 건강을 정보를 이렇게 전달하다 보니까 주변 분들도 또 저와 같이 이제 건강도 회복되고 다이어트도 되고 하면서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소개로 이어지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은데요. 건강관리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운동도 하고요. 감염 예방을 위해서 손도 씻고 마스크를 쓰기도 합니다. 또는 이렇게 금주나 금연을 하기도 하고요. 네, 많은 사람들이 건강관리를 병원에서 관리를 받고 있는데요. 이 차트는 자마지라는 의학 저널인데요. 현대의학의 대증요법을 보여주고 있는 사파입니다. 여기 보이는 흥건한 물은 우리 몸에서 느끼는, 불편하게 느끼는 질병으로 보면 의사 선생님들께서 이 증상을 열심히 닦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근본 원인인 이 수도꼭지를 교체하거나 수리하지 않고 증상 관리만 한다면 평생 약으로 관리할 수밖에 없는 현 실정입니다. 그래서 질병의 원인인 그 해결을 지금부터 그 비밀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인체는 오장육부, 오장육부는 조직, 조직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리 몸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결국 세포가 건강할 때 건강하다는 것인데요.
세포의 표면을 보면 이렇게 토마토 껍질처럼 매끄럽다고 알고 있었는데요. 전자현미경의 발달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세포 표면에 이렇게 밤송이처럼 촉수가 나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이 이 촉수가 무엇으로 이루어졌나 확인해 보았더니 8가지 탄수화물로 이루어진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 기능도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촉수는 당이 사슬 모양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당사슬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당사슬의 역할이 인지, 면역, 대화입니다. 인지란 우리가 먹은 영양소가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촉수가 인지해서 도와주고요. 면역은 몸 외부에서 들어오는 독소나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등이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게 막아주는 기능입니다. 세포들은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데요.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세포가 생기면 주변 세포들이 신고하여서 제거하여 주면 우리의 건강을 유지되게 된답니다. 세계적인 의학 과학지인 네이처지나 사이언스지, 셀지 등 이러한 내용들이 실려 있고요. 지금 우리 아이들은 2012년부터 공부를 배우고 있는 내용입니다. 최근 촉수에 대한 그 내용들이 TV에서도 자주 나오고 있는데요. 건강한 세포는 세포 한 개에 촉수가 10만 개 있을 때 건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세포의 촉수가 3, 4만 개밖에 없는데요. 거의 대부분이 반건강인 상태인 거죠. 세포 촉수가 10,000개 이하로 줄어들게 되면 이렇게 질병이 시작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우리 몸속에 촉수가 이렇게 빼곡히 있다가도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영양이 부족하거나 또는 나쁜 음식을 먹게 되면 이 세포 촉수들이 이렇게 짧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질병에 노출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렇지만 또 당 영양소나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게 되면 한 8시간에서 12시간 안에 다시 재생이 되는 일들이 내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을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거의 다 촉수로 뒤덮여 있는데요. 지금 코로나 같은 경우는 우리 이렇게 코 점막의 촉수, 기관지의 촉수들이 바이러스를 면역하는 작용을 하는 거고요. 여기 정자세포와 난자세포도 촉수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서로 의사소통을 통해서 이제 수정이 되기도 하고 대화가 안 되면 불임이 되기도 한답니다. 지금 뇌신경세포 같은 경우에도 glycocalyx라는 glyco 촉수가 부족하면 뇌 관련 질환이 걸리기도 하고요. 혈관세포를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혈관세포는 이렇게 혈관 안쪽에 이렇게 촉수가 이렇게 나 있는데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렇게 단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되면 이 세포들이 짧아지면서 이 혈관벽에 찌꺼기들이 끼게 되고 그러면 고혈압이나 당뇨나 이런 질병들에 노출이 되기도 한답니다. 촉수에 필요한 글리코 영양소가 부족하면 이렇게 많은 질병들이 생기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 TV 건강 프로그램에 자주 등장하시는 서재걸 박사님 아시죠? 이분이 쓴 책에 사람의 몸에는 100명의 의사가 산다라는 책에 사람의 몸을 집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지붕은 면역력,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제, 이런 운동 등은 건강을 이루는 요소인데 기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둥을 받치는 기반엔 당 영양소를 표시하고 있는데요. 결국 당 영양소가 부족하면 건강을 지탱하는 기둥은 무너지게 되고 면역력인 지붕도 무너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 영양소는 우리 인체의 건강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이고도 필수 영양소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 영양소를 기반으로 한 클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린이란 건강하고 빠르게 효과적으로 체지방과 독소를 빼서 건강을 회복시키는 프로그램인데요. 체지방 6%만 빠져도 신체 나이 10살이 젊어진다고 합니다. 그 증거로 우리 여기 리더 사장님들 보면 과거보다 현재가 더 예뻐지시고 더 멋져지시고 젊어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클린 프로그램은 매나테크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아니고요. 미국의 저명한 심장내과 의사인 알레한드로 융거 박사, 의사 선생님이 만든 책인데요. 이 책을 핵심 내용을 요약해보면 인체는 스스로를 방어하고 고치고 치료하며 원기를 회복시키는 놀라운 자연 치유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연 치유력을 방해받는 요소들이 있는데요. 첫째, 독소입니다. 우리가 음식이나 화장품이나 이런 환경 오염으로 들어오는 외부 독소와 스트레스 등 이런 으로 발생하는 내부 독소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영양소 불균형인데요. 현대인들은 식생활이 칼로리는 과잉 섭취하는 반면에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대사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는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운동 부족과 불규칙한 생활 습관 또한 어떤 이런 자연 치유력을 방해하는 주 요인이기도 합니다.
클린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외부 독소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체내에 쌓여있는 내부 독소를 중화시켜서 안전하게 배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필수 영양소를 채워줌으로써 대사가 잘 되는 몸으로 되돌려주게 되는데요. 3주 클린 중 첫 주 클린식은, 그 첫 주는 반드시 외부 음식을 차단하고 클린식을 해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독소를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우리 몸은 한정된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현대인들은 너무나 많이 자주 먹다 보니까 소화하는 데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게 돼요. 그러면 대사에 필요한 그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면서 많이 피곤하고 살도 찌게 된답니다. 클린식을 하게 되면은요, 소화하는 데 에너지가 줄어들면서 몸을 고치고 활력이 필요한 대사 에너지로 쓰게 돼서 기분까지도 좋아지게 되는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 인체는 스스로 이렇게 독소를 물과 기름으로 코팅해서 지방 조직에 저장하는데요. 클린식을 하는 동안 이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로 사용하다 보니까 이 과정에서 독소 배출이 자연스럽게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클린을 하기 위해서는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제, 운동 등 기둥에 해당되는 이런 영양소도 중요하지만 기반에 해당되는 당영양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기둥이 튼튼해도 안정적인 기반이 없으면 기둥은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은 이렇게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세포에는 촉수가 있습니다. 이 촉수들이 10만 개 때 우리 몸의 그 건강을 하게 유지할 수 있는 기능들을 수행하는데요. 이렇게 영양소도 흡수하고 독소를 또 배출하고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이런 것들을 제거함으로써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유지가 되는 건데요. 매나테크 클린 프로그램은 이렇게 건강의 기반인 당 영양소를 바탕으로 기둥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영양소를 섭취함으로써 정말 많은 건강을 회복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효과적인 영양소를 섭취함으로써 독소가 원활하게 배출하게 되면은요, 자가 치유 능력이 회복되면서 아름다운 바디라인과 물광 피부도 얻을 수 있고요. 기분까지도 좋아지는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클렌즈 패키지는 클린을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패키지 상품인데요. 사람마다 여기에 클린즈 패키지에 사람마다 건강 상태가 다르므로 그 건강에 맞게 추가 제품을 구성해서 클린식을 하시게 되시면 더 많은 건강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세포의 재생 주기는 다 각기 다른데요. 우리가 이렇게 체질 개선을 하고자 한다면 한 피가 한번 바뀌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게 적혈구의 재생 주기와 일치하는데요. 적혈구는 약 120일에서 130일 만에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의 개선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 최소한 4개월 정도 제품 섭취를 하시면서 관리를 하다 보면 많은 부분이 개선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클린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건강을 찾고 이렇게 다이어트 효과를 보신 사례들이 있는데요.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톱이 늘 이렇게 정상적이지 않은 상태로 자라났었는데 우리 그 글리코 영양소가 들어가다 보니까 세포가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성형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정상적으로 세포가 변화되면서 손톱이 정상적으로 개선된 사례입니다. 이 손톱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분께서는 정말 그 병원에 정말 여러 번 많이 오랫동안 다녔는데도 개선되지 않았던 부분인데 정말 이걸 보면서 저는 글리코 영양소에 대한 그 효과에 대해서 더 확신을 갖게 되었었고요. 두 번째 사례는 이분 같은 경우는 엄청난 어떤 스트레스 상황에 놓여 있었었는데요. 원형 탈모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몸 안에서 이렇게 염증이 되게 심하게 생기셨는데요. 이게 무려 7년 6개월 동안 한의원이나 어떤 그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개선되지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거는 세포의 문제니 세포가 정상화되면 이거는 무조건 회복될 수 있다 해서 클린을 하시게 되었고요. 클린 한번 하시고 그 후로는 글리코 영양소나 이제 오메가3 비타민 미네랄 유산균 이거를 꾸준히 섭취를 하셨는데요. 2개월 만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많이 개선이 되고 지금은 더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이번 이제 이 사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요즘 진짜 예전에는 탈모가 남자분들의 문제였다면 지금은 영양 문제나 이런 환경 문제들 때문에, 독소의 문제 때문에인지 몰라도 여성분들도 정말 탈모가 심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머리가 많이 비어 있었는데요. 영양식하고 샴푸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두피세포가 건강해지면서 이렇게 머리가 빼곡하게 채워지게 되었는데요. 정말 머리만 바뀌어도 한 10년은 젊어져 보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분은 이제 사실은 건강상으로 이렇게 만났었는데요. 지난 마스터 챌린지 때 7주 과정을 통해서 사실 체중은 4kg 정도 감량되셨고 체지방이 한 4.3% 빠지셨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는 킬로그램 다이어트가 아니라 체지방과 독소가 빠지다 보니까 이렇게 꼭 그 성형한 것처럼 몸을 성형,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성형이 된 건데, 더 어메이징한 거는 지금 여기 옆으로 측면으로 봤을 때 옆구리살과 이 팔뚝살이 정말 너무 정말 엄청 많이 이렇게 예쁘게 빠지셨는데, 이제 셀룰라이트가 이렇게 팔뚝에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 뭉친 살 셀룰라이트들이 해결이 되었는데요. 비단 이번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제 수많은 고객님들을 만나다 보니까 맛있게 뭐죠? 건강관리를 하는 과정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본인의 이런 허벅지나 배에 셀룰라이트 있었던 것들이 언젠가 모르게 사라졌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아마 우리 이 지방을 잘 분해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트루쉐이프의 그 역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 사례는 이제 우리 여자들은 이렇게 나이가 먹으면서 뱃살과 옆구리살 이런 부분들이 참 해결하기 힘든데요. 이분 딱 클린 한 번으로 얻어진 결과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필요 없는 살들만 정확하게 빠졌는데 이분의 보기엔 날씬해 보여도 77 사이즈에서 사실은 66 사이즈로 바뀌면서 지금은 사실 더 날씬하세요. 지금 클린 끝난 지 한참 됐는데도 이렇게 날씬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분은 이제 마스터 챌린지에서 이미 뭐 클린을 통해서 5kg 정도 감량한 상태에서 또 마스터 챌린지를 도전하신 분인데요. 한 10kg 감량이 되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무려 체지방이 9%가 감량이 되었습니다. 정말 최고의 성형은 이분을 보면 다이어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몸도 건강해지고 몸도 예뻐지니까 이렇게 표정까지도 예쁘게 변하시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우리 글리코 클린의 이 다이어트는 아닌데도 이렇게 다이어트 프로그램은 아닌데도 이렇게 다이어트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최고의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이분은 57세 남자분인데요.
이번 또 지난 마첼 때 도전했던 분이시거든요. 7주 만에 15kg가 감량이 되었고 체지방을 보시면 12%가 감량이 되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운동이라고는 걷기를 한 25,000보 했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하면서 이렇게 체지방이 많이 감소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마스터 챌린지 때 5만 보, 7만 보 미션이 주어지는 이유가 다 체지방 감소에 되게 많은 혜택이 있기 때문에 미션으로 주어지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이분은 보시면 아저씨의 몸에서 이제 30대 정도 되는 몸으로 이렇게 변신을 하셨고, 이분 한 분이 바뀜으로 인해서 그 아내분도 이때 이제 8% 이상 빼면 그 패키지 상품이나 선물들이 주어졌잖아요. 그걸로 아내분이 하셨는데 10kg가 빠지신 거예요. 근데 그 두 부부가 변화됨으로써 지금 이분들이 청주분이시거든요. 지금 이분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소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정말 매나테크 클린은 효과만 보면 이 제품이 일을 한다고 정말 많은 소개로 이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 수 있지만, 제가 사실은 건강 이렇게 클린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케어하다 보니까 뭐 비염, 천식 이런 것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분들이 많고요. 제가 최근에 이렇게 김포에 사시는 부부 두 분을 클린 중에 있는데요. 안구건조증으로 인해서 눈물이 마르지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보고 이거 어떻게 해결하냐고 말씀하셔서, 그거는 안구건조증은 그 눈에 모세혈관의 혈액이 잘 되지 않은 혈액순환의 문제이니 클린을 통해서 그 혈액순환만 해결이 되면 이거는 반드시 해결이 될 수 있으니 한번 해보자 했거든요. 그랬더니 클린을 통해서 클린하는 과정에 한 보름 정도 지나니까 벌써 눈물이 점점 줄어들게 되고 지금 세 번째 클린 들어가셨거든요. 몸이 좋아지시다 보니까 저는 그분은 딱히 뭐 다이어트 할 필요도 없으셨고 단순히 눈에 있는 그 안구건조증만 해결하면 된다고 하셨던 분인데 세 번째 클린도 본인이 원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몸이 지금 57세세요. 그 남자분도. 근데 몸이 한 40대로 돌아간 것처럼 컨디션이 좋고, 그 식당도 그 아내분도 클린을 같이 3개월째 하고 있는데요. 이제 고지혈, 고혈압, 당뇨 전 단계에서 이렇게 약을 먹으라고 이제 진단이 내려왔었는데 그 약을 먹기 싫어서 이제 클린을 하게 되었는데 한 달, 두 달 좀 안 돼서 병원에 가서 체크를 했는데 모든 게 수치가 정상이 되었고요. 살 한 10kg 빠지셨고 체지방이 한 11kg가 빠지면서 정말 한 10년 이상 젊어지는 그 부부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더욱더 이 클린에 대한 이제 전달할 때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례는 정말 너무너무 많은데 제가 준비한 사례는 여기 이 정도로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매나테크를 선택하고 건강관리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활기찬 건강과 장수에는 술이나 담배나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올바른 정보를 실천하면서 멋진 삶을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pirit of Mannatech, the spirit of the people.